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행하는 도량, 수행하는 도량에 관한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광헌 큰스님의 법문 내용입니다. 수행 도량, 즉 사찰에 관한 큰스님의 법문 내용입니다. 스님께서는 출가인들은 몸을 의지하여 의탁할 수 있는 곳이면 모두가 다 도닦을 장소인데 다시 어떤 곳을 찾으려 하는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몸을 의지하여 의탁하는 곳이면 모두가 도닦을 장소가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출가인은 그 어디에 머물든지 간에 그 어디에 머물든지 간에 머무는 그곳이 바로 수행 도량이 되고 따로 찾을 것이 아니다라고 하시면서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원력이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수행할 공간이 좋고 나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수행자에게 원력이 있는가, 어떤 원력을 가지고 수행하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수행자가 만약에 원력이 있다면 숲속에 대나무로 엮어서도 머물 수도 있고 이 또한 도량이 된다 하셨습니다. 이러한 원력이 있다면 갖가지 환경의 장애를 극복하고 마음이 안정될 수 있고 모두 편안한 마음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출가인들이 사찰을 건립하고 있지만 무엇을 위한 것인지 잘 모르고 있다 하였습니다. 자신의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찰을 건립하는 것인지 아니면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사찰을 건립하는 건지 모른다 하는 겁니다. 만약에 자신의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찰을 건립한 것이라면 작은 초암이라도 생활할 수 있다 하였습니다. 또 만약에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라면 스님들이 모두 돈 있는 부자를 찾는데 이것은 곧 불보살님을 빌어서 장사하는 것이라 볼 수 있다 하였습니다. 또 재가인들이 출가생자를, 출가 수행자를 믿지 못하고 갱시하는 원인이 된다 했습니다. 즉 출가 수행자가 사찰 건립에만 정신이 몰입하여 탐착하는 마음을 낸다면 재가 수행자들이 그 스님을 존경하지 않고 갱시하는 그러한 원인이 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한 칸의 절을 짓는 것이, 즉 불사를, 조그만 불사를 하는 것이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다 하였습니다. 수행을 제대로 잘해서 계의 신이 옹호하고 정법 수호신인 위타보살과 호법신 천신들이 감동받도록 해야 비로소 감흥이 있게 되고 비로소 저절로 불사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이것은 우리들이 볼 수 없는 것이다 라고 큰 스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가 수행자는 출가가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총림의 큰절에서 스스로를 단련하고 남들이 하기 싫은 일을 해야 하고 마치 벙어리와 소경처럼 듣지 않고 보지 않아야 한다 했습니다. 이와 같이 고생을 견딜 줄 알아야 어디 가서 도량을 건립한다 하더라도 모두 다 성공할 수 있다 하셨습니다. 즉 인욕행자가 돼야 어디를 간다 하더라도 성공하는 그러한 수행자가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큰 스님의 말씀입니다. 도량이 얼마나 크고 어, 넓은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수행자가 얼마나 원력이 있고 인욕하여 수행할 수 있는 타인의 모범이 되고 재가불자의 모범이 되느냐에 따라서 크게 성공할 수 있고 또한 아니면 실패할 수도 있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